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의 일 분 미국 주식 마감 요약 시작하겠습니다. 삼 대 지수 모두 약보합 또는 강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소형주들이 좀 하락을 많이 했고 변동성이 소폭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테이퍼링, 코로나 이슈 여파로 하락으로 시작을 했고요. 기술주, 소프트웨어, 필수 소비재 업종 강세로 상승 전환 등 반발 매수세가 유입이 됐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이슈로는 옥스포드 대학이 이제 코로나 백신 효능이 삼 개월, 이제 백신 접종 삼 개월 후에는 급격하게 감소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특징주로는 이 옥스포드 대학의 발표로 화이자, 모더나와 같은 백신 관련 업종이 하락을 했고요. 코로나 확산 지속이 우려됨으로써 카니발, 라스베가스 샌즈, 보잉과 같은 컨택트주들이죠. 크루즈 호텔, 항공업종들이 동반 하락을 했고, 상승 모멘텀이 없냐는 게 아니냐라는 우려가 부각돼서 테슬라가 또 하락을 했고요. 경기 둔화 우려로 국채금리가 하락을 해서 은행주들이 하락을 했고, 국제유가가 떨어져서 에너지 업종이 하락을 했습니다. 어, 또 좋은 소식은 견고한 실적과 가이던스 상향으로 엔비디아와 시놉시스가 각각 사 퍼센트, 팔 점 칠 퍼센트 급상승을 했고요. 실적 개선과 배당 발표로 이제 미국의 소매업체, 이제 백화점 같은 업체인 메이시스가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제품 가격을 최대 이십 퍼센트 인상한다는 중요한 발표가 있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역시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주요 이슈 동향입니다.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십일월에 테이퍼링을 시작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고 예상을 했고요. 그러나 이제 연, 연준의 자산 매입 속도 축소 시기 결정은 어, 데이터 흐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알 수 없다라고 얘기를 했고, 골드만삭스는 이제 삼 분기 전망치를, 미국 성장률 전망치를 좀 낮췄는데 사 분기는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골드만삭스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메라, 메리클 이코노미스트가 뭐라고 했냐면, 십일월에 아마 테이퍼링을 공식 발표를 할 거고 십이월부터 개시를 할 건데 한 번에 백오십억 달러씩 감축을 해서 내년 구월까지 쭉 줄여서 이제 빵이 될 건데 시장의 영향은 거의 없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업률은 연말에 사 퍼센트대 초반, 내년 말에는 삼 점 오 퍼센트, 인플레이션은 점점 줄어들어서 이 퍼센트까지, 이제 완전 고용률인 사 퍼센트 그리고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에 도달을 해서 경제 정상화가 잘 이루어질 거고, 테이퍼링에 의한 시장 영향, 이제 주가 폭락 같은 거는 거의 없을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해서 중요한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일 분 미국 주식 마감 요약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